여자를 꼬실 때야. 난 파운데이션이야.
근데 어쩐지 광이 나더라.
이게 왜 너도 뭐야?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이렇게 막 만져도 안 묻어나와.
어머머머머.
아, 갑자기 그 말을 왜 하냐고.
이게 세럼인데 여자를
이게 세럼이고 이게 광고야? 이게 비비야?
아, 난 광고는 아닌 거 알죠?
이거는 너가 바르는 거 알겠는데 여자 꼬시는 방법.
아, 여자 꼬시는 방법. 여자 꼬시기 전에 팩을 항상 해줘. 전날에 있잖아. 이게 왜 해줘야 되냐면 해줘야 돼.
팩을 하고 나가는 게 아니라 전날에.
전날에 이거를 꼭 해줘야 돼. 그래서 하얀색이 이뻐. 얼굴 싹 감겨. 이거 근데 이게 진짜 좋아.
어. 하네.
이게 15분 정도 해주고 자면 일어났는데 뭐야? 나 세수 안 했는데? 그러니까 말해줄게. 이게 세럼, 이게 원 파운데이션, 이게 꼭 여자 만나기 전에 해야 되는 팩.
와.
비행 광고 들어오면 우리 서로 말하자 이거든.
오늘 말을 안
근데 나는 광고 안 해.